안녕하세요. 캐치TV 철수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 지엠컴. 제가 1일 면접관이 돼서 여기 지엠컴 직원분들의 면접을 볼 예정인데요. 재직자가 면접자가 돼서 다시 면접을 보는 회사 문을 두드리는 새로운 경험 어떨까요? 지금부터 주객전도 면접 시작합니다. 오늘 총 두 분, 면접자 두 분이고, 이분들 어떨까? 경력도 좀 있고.
안녕하십니까.
자, 두 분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엠컴에 입사를 희망하는 장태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엠컴에 입사를 희망하는 남지연이라고 합니다.
목소리가 작아요.
남지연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자, 긴장 풀고, 그쵸?
네.
저희가 진짜 면접입니다, 오늘. 지엠컴이 무슨 뜻이죠?
지엠컴은 글로벌 비즈니스
글로벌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알았어요.
네. <laughs>
지엠컴 대표님 성함 어떻게 되시죠?
신정자 일자 되십니다.
오, 아셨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름 지엠컴 왜 지원하셨죠? 지원 동기가 있을 것 같아요.
여태껏 수행해냈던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보면 그 자동차 관련된 그 대형 이제 뭐 전시회나 이런 모터쇼에 참여한 그 이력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엠컴에 입사를 하게 되면 그런 대형 프로젝트의 일원으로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 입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CES 같은 이제 국내, 그러니까 해외 프로젝트도 있는데 국내 대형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요. 이제 다양하게 경험하고 싶어서 지엠컴에 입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CES면 미국에서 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여권 있어요?
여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만들었습니다. 입사를 위해서.
아, 좋습니다. 입사를 위해서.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고. 자, 그럼 지엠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남다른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아이디어를 갖추려면은 업무를 보지 않는 시간에도 그 다양한 활동 등을 통해서 레퍼런스들을 수집을 해야 하고 그 레퍼런스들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끄집어낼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지엠컴의 강점 중 하나는 클라이언트의 만족뿐만 아니라 기획자로서의 만족도 추구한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기획자 이전에 지금 면접관을 만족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만족스럽지 않으신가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직원분들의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아이디어 도출을 위해서 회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복지나 그다음에 회사만의 그 사내 문화를 잘 갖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복지.
네.
좋아요. 그럼 어떤 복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업계 특성상 야근이 또 잦고 출장도 잦으니 끼니를 제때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구내 식당이 조금 준비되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지방에 계시는 우수한 인재분들이 서울에 올라오셨을 때 편하게 이제 지낼 수 있는 기숙사를 제공해주면 좋지 않을까.
구내식당 기숙사.
네.
좋습니다.
끊임없는 이제 성장을 위해서 어학수당이라든지 그리고 자기개발비를 지원을 해준다면 또 다른 직원들의 동기부여가 되는 힘이 될 것 같고, 이제 집 걱정을 조금 덜 수 있는 전세자금 대출 제도 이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가 은행이에요?
그래도 지엠컴 정도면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엠컴 정도면 전세자금 대출.
네.
아니, 우리 회사 사이트를 잘 보셨나? 이게 다 지엠컴 복지거든요, 사실은.
전혀 몰랐습니다.
<laughs> 자, 모르겠다고.
네네.
자, 좋아요. 자, 그럼 저희 지엠컴이 여러분들을 뽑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지엠컴에서 지금 구축하고 있는 체계.
잠깐, 이번엔 남지현님 먼저 답변을 해볼게요. 자꾸 뒤에서 남의 답변 가로채기 하고.
네. 네. 아, 들켰나요? <laughs> 하고자 하는 마음과 뭔가 의지가 있으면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로 조금 전환해서 다 같이 이제 동료들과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 파이팅이 저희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갖추고 있는 책임감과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원활하게 소통해야 되는 소통 능력, 이 두 가지가 지엠컴에게는 가장 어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 맘 같아서는 밤새도록 좀 질문해보고 싶지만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아직 입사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같은 지엠컴 지원자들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전혀 지엠컴을 다니고 있지 않고 입사를 희망하고 있지만 안정성 있는 회사가 탄탄한 광고주와 함께 있는 사업을 해나가고 있으니까 구성원들에게도 약간 안정감과 소속감을 조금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지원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좀 용기 있게 지엠컴의 등용문을 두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함께 으쌰으쌰 일할 수 있는 이제 많은 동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분들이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좋아요. 답변 좋았어요. 자, 그럼 마지막 질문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시 저희가 현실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니 정말 어렵지 않나요?
어려워요.
아, 쉽지 않았어요.
네.
그쵸, 일하면서 또 면접 준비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제가
다니시면서 느꼈던 지엠컴은 어떤 회사예요?
요 정도 규모의 사실 아까 저희 상황극 하면서 얘기했던 복지 같은 것들이 대부분 회사가 갖추고 있지는 못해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그게 엄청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밥값이 얼마나 비싸요.
네.
그거 감안하면은 이건 정말 좋은 복지고, 아까 말씀하셨던 전세자금 대출?
네, 네. 네.
음.
이런 복지도 실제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있고요. 이제 뭐 직급에 따라서 조금 차등적으로 있을 수는 있겠지만 회사에서 최대한 직원들을 많이 배려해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숙사도 실제 있나요?
사실 제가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곳이 기숙사입니다.
아, 그럼 오늘 기숙사에서 오신 거예요?
네, 저는 오늘 기숙사에서 눈 뜨고 이제 일어나서 출근을 했습니다. 5분.
근데 아까 지각하셨던데? 보통 가까우면 그렇죠?
네, 원래 가까울수록 조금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아무튼 두 분 오늘 면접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시 사무실로 돌아가서 열심히
네.
네, 다시 열심히 일을.
또.
연락이 많이 와 있거든요, 지금.
아, 얼른 그럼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역시나 그 현직자라 그런지 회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고 또 두 분 다 회사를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던데요. 이런 기숙사나 뭐 식당 이런 이 정도 규모에서 갖추기 어려운 복지들을 갖추고 있는 거 보면서 아, 직원들을 굉장히 배려하는 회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먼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면접에서는 저희가 복지 부분만 물어봤지만 이 지엠컴이라는 회사 사업 영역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런 사업 영역 그리고 그동안의 레퍼런스를 공부하셔서 면접에서 잘 설명하시면 아마 합격하시지 않을까요? 장태균님 같은 경우에는 그 능수능란함, 본인의 역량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 남지현님 같은 경우에는 그 진정성, 정말 뽑으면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것 같은 그런 로열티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분 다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 답변은 두 분 다 채용입니다.